안녕하세요. 호러영화 베스트 백의 엑스엑스박스입니다. 어, 어제 소-, 소개된 영화 오큘러스, 여주인공 카렌 길렌이 존 조와 출연한 미드의 제목은 셀피입니다. 이게 시즌 원으로 끝났는데요. 되게 아쉽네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구십 번째 영화 Who Can Kill a Child. 당연히 이거 개봉 안 한 영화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전설의 호러 영화로 꼽히는 영화인데요. 본 사람도 없고 구하기도 힘들고, 저는 어떻게 아무튼 이 영화 봤는데 약간 기분이 되게 찜찜한 영화예요. 이게 스페인 영화고요. 예. 이게 되게 찜찜한데 내용도 아, 뭐 설명해드리고 그렇고, 그 모든 영화 디비를 구축한다는 네이버 영화에도 정보가 거의 없습니다. 이 영화는 뭐냐면 어떤 신혼부, 그러니까 첫 장면부터 약간 이상해요. 갑자기 어린이들이 막 죽거나 학대당하는 흑백 사진들이 막 나열되면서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 영화의 내용을 나타내 주는데요. 어떤 신혼부부가 스페인의 어떤 섬으로 여행을 가요. 근데 이상하게 그 섬은 그러면서 그 전에 어, 원인 모를 시체들이 막 떠, 떠나오기 시작하고, 근데 그 섬에 갔는데 섬에는 애들밖에 없어요. 그리고 다 가게도 텅텅 비어있고. 근데 이 남자 주인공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떤 귀엽게 생긴 여자가 이 남자를 보고 싱긋 웃더니 어디로 막 달려와. 좀 있다가 이 여자가 막대기를 들고 누구를 막 때리는데 알고 보니까 어떤 할아버지를 이 여자애가 때려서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애들은 깔깔거리고. 그러니까 이 영화의 제목, 이 모티브는, 그러니까 갑자기 어린애들이 어른들을 공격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애들이 그 순진무구한 귀여운 애들이 살인마로 바뀌는 건데, 그럼 씩 웃으면서 막 때리고 사람을 저기 거꾸로 매달아 놓고 찔러서 죽이고, 결국에 이 남자랑 이 만삭인 부인이 이 애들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내용인데, 뭐 막판에도 되게 끔찍합니다. 그러면서 약간 이 프랑스 전통 악기 나오는 음악 나오면서 그 촌스러운 그 칠십 년대 그 배경 나오면서 귀여운 애들들이 갑자기 사람을 죽이면서 씩 웃고 이런 게 되게 끔찍한 영화여서 약간 이게 전설의 호러, 무시무시한 영화가 약간 이렇게 소문만 무성한 영화인데요. 예, 이 영화를 제가 선정한 이유는 그냥 세상에는 여러 영화도 있고 약간 끔찍하지만 예, 이런 영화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어떨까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천십일 년도에 리메이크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리메이크 됐다는 거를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오리지널 영화의 정보는 하나도 없는데 이 이천십일 년도에 리메이크 된 영화는 정보가 좀 있습니다. 이게 멕시코에서 리메이크가 됐고요. 그러니까 멕시코와 스페인은 가-, 같은 스페인어권이다 보니까 이 영화를 리메이크를 했네요. 멕시코에서 예, 리메이크를 한 작품 Come Out and Play라는 영화가 이천십일 년도에 리메이크가 됐습니다.
자, 오늘의 그 Who Can Kill a Child의 퀴즈. 그러니까 그냥 어린이가 무시무시한 영화로 나오는 스티븐 킹의 원작 소설은 무엇일까요? 영화도 됐었고요. 네, 그 원작 소설에 나오는 그 제목을 맞춰주시는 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약간 곡물이 나오는 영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